파랑을 엿보는 파랑이라는 제목인데, 이제 제목만 봐서는 무슨 이야기인지 쉽게 가늠이 안 되죠. 어, 뭐 그닥 흥미가 <laughs> 생길 만한 제목도 아니고, 어, 이 소설은 어, 홍콩에서 태어나서 이제 대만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찬호께이라는 작가의 작품 중에 디오게네스 변주곡이란 어, 단편집에 수록된 에피소드 중 하나거든요. 어, 디오게네스 하니까 어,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라고 <laughs> 하고 싶은데,
응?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
이건 디오니소스고요. 어, 제목의 디오게네스는 어, 이 사람인데, 어, 누워있는 사람, 음, 그리스의 철학자면서 어, 대표적인 일화로 디오게네스가 이제 일광욕을 하고 있을 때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찾아와서 소원이 뭐냐고 물었다고 해요. 그 이 그림이 그냥 그 장면인 거죠. 음, 그때 디오게네스가 뭐라고 했냐면 햇빛이나 가리지 말고 비켜달라 했다는 말이 유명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다시 이제 제목이 디오게네스 이제 변주곡이라는 게 작가인 찬호께이가 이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자기만의 틀이랄지 이제 규범을 깨고 쓴 소설들을 모았다라고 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부분 염두하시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자면, 이야기는 어, 이천팔 년 팔월 대만이고요. 어, 주인공 란유웨이가 어, 집으로 걸어가면서 나는 고독하다라고 느껴요. 어, 그러면서 주변에 스쳐 지나가는 행인들을 향해선 이들은 개미와 다를 바 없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저, 어, 중화권 이름이다 보니까 성별을 가늠하기 힘든데 남자고요. 음, 자신은 합법적인 직업도 있고 사회적인 교류도 하지만 이건 내가 일반인 코스프레를 하기 때문이라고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평가할 땐 성실하고 이제 술 담배도 안 하는 바른 남자 이렇게 말하는데, 이건 다 자기가 꾸며낸 거짓이다 이러는 거죠. 음, 그러면서 사실은 사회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나쁜 짓도 많이 했다고 이제 사례를 들어 보이는데, 부하 직원 집 열쇠를 복사해서 어, 몰래 기획안을 빼돌리기도 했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이 란유웨이가 이제 숨기고 싶은 비밀이란 건 어, 이런 게 아니고요. 어, 집에 돌아가서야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데, 우선 퇴근 후 돌아오면은 일상적으로 컴퓨터를 켜고 어, 인터넷 블로그에 접속을 합니다. 여기까지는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어, 근데 이게 자기가 운영하는 블로그가 아니라 어, 다른 사람 블로그를 보면서 이 글쓴이가 누군지 삶을 엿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어찌 보면은 스토킹 같은 거죠. 어, 한 이 년 전부터 짙은 파랑색의 집이라는 블로그를 운영하는 여자에게 랑유웨이는 빠져 있는데, 블로그에는 어, 운영자의 사진이 없어서 얼굴을 확인하지는 못했지만 올라오는 글을 보면서 아, 어떤 사람인지 추측을 하는 거예요. 일단 란유웨이가 어, 블로그에 접속을 하니까 화면 상단에 최근 포스팅된 내용이 올라오는데 오늘은 어, 리리 언니랑 라라와 스시를 먹었다, 어, 이런 내용이었어요. 음, 근데 이 리리라거나 라라, 이게 사람 이름은 아닐 거야. 음, 중화권에서는 뭐 이름 중에 뭐 단어 하나를 반복해서 애칭으로 부르고 뭐 그러거든요. 그냥 뭐 친한 지인이다 이 정도인데 뭐 실명을 감추기 위함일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이제 란유웨이는 이제 이 년 전부터 이 블로그를 엿보며 혼자서 이제 상황을 짜맞추고 있었는데, 이날도 이 글을 보면서 어, 현대인들은 누군가 자기 집을 엿볼까 싶어서 유리창은 불투명하게 바꾸면서 왜 인터넷이란 공간엔 이렇게 사적인 정보를 마구 공개하는 걸까? 라며 어, 인간이란 참 모순적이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몇 가지를 보자면 이천칠 년 포스팅된 내용 중에 공항으로 부모님을 마중 나갔다. 하지만 난 이 직장이 좋다. 음, 스물한 살인데 어리지도 않아 라고 된 것으로 보아서 블로그 운영자 나이가 뭐 스물한 살 뭐 그 언저리란 것과 어, 부모님이 어, 해외에 이민을 가신 상황 같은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이천육 년 글에는 첫 출근 날, 어, 회사 사무실 위층에서 불이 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날짜와 뉴스를 대조해 보면 무슨 지역 회사인지 심지어 어떤 부서인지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게다가, 어, 종종 창밖으로 바라본 풍경이라면서 올리는 사진은 집 위치는 물론 뭐 해당 건물이 몇 층인지도 알 수 있는 거고, 걸어놓은 옷 사진만으로도, 어, 대략적인 체형이나 뭐 선호하는 브랜드 같은 걸 알 수 있는 거죠. 음, 뭐 그 밖에도 뭐 이 년 넘게 키우던 금붕어가 죽었다든지, 뭐 이웃집에 모델 같은 예쁜 언니가 뭐 이사를 와서 친해졌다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이렇듯 수년간, 어, 란유웨이는 그녀의 블로그를 봐오면서 사소한 일들을 기록하고 있었고, 그녀가 이제 백칠십 정도 되는 마른 체형의 여성이라는 것뿐 아니라 해안가 근처에 위치한 집 주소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럼에도 란유웨이는 어, 나는 이 여성을 사랑하는 게 아니야. 숨어서 몰래 지켜보는 것을 즐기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점점 이런 감정이 무뎌지고 있다 느끼고 있었습니다. 음, 무언가 중독된 사람들을 보면 복용하는 약의 양을 뭐 서서히 늘려가다가 결국에는 아무리 먹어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처럼 지금 자신에게 그녀는 그런 존재다라고 느끼게 되었단 건데, 그럼 뭐 타겟을 바꾸던지 아니면 뭐 다른 여자 블로그를 찾아가든지 뭐 하겠지만, 란유웨이에게는 또 다른 비밀이 있었어요. 음, 그는 회원제로만 운영되는, 어, 토론 사이트에서 활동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토론이라는 것이 소재가 뭐였냐면 범죄, <laughs> 스토킹, 학대, 뭐, 뭐 기타 등등 나쁜 짓, 어, 아무튼 말하기 힘든 거, 그런, 그런 거, 어, 소위 뭐 다크웹이라 부르는 사이트였거든요.
란유웨이는 뭐 딱히 뭐 이 사이트가 좋아서 접속한다기보다는 뭐 자신의 욕망을 표현할 공간을 찾다 보니 이곳까지 오게 된 거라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란유웨이는 이 사이트에 접속하면 자연스럽게 어 자신이 북마크한 게시물로 들어갑니다. 음, 별다른 건 없고 그냥 새로 달린 댓글이 있나 정도를 확인하기 위함이었던 건데, 게시물의 내용은 이십 대로 보이는 여성 두 명의 사진이 한 스무 장 정도 올라와 있었어요. 음, 처음에는 몸부림치는 듯 하다가 점점 몸에 상처가 늘고 힘이 빠진 듯 축 처져가는 과정이 찍혀 있었는데, 이 글에는 댓글이 네 개 정도로 그렇게 이제 인기가 있는 글은 아니었거든요. 그럼에도 이제 눈에 띄는 것이 가짜 티가 풀풀 나는구만, 모델의 연기가 부자연스럽다, 주작이라고 된 거였어요. 음, 란유웨이는 그 댓글을 보고는 피식하고 웃고 맙니다. 어, 그리고 이번엔 스토킹 게시판으로 들어가서 예전 글을 찾아 들어갔는데, 제목은 나는 인터넷에서 한 여자를 지켜보고 있다 였어요. 내용은 우연히 어떤 여성의 블로그를 발견했는데 그 여자가 어디 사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다 알고 있다. 이제는 그녀를 가지고 싶다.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리고 첨부된 사진은 아까 란유웨이가 블로그에서 본 어, 걸려있는 옷 사진이 있는 거죠. 대부분 댓글의 반응은 얼굴도 없고 뭐 하자는 거임? 이거나 니, <laughs> 님이 옷 사진은 왜 올리냐? 목욕하는 사진을 원한다. 뭐 이런 거였는데, 개중엔 장문으로 실행하기 전엔 준비를 철저히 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미리 방지해 같이 어, 자신이 전문가인 양 적어둔 댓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란유웨이는 예전에 올라온 글을 체크하면서 새로운 댓글이 뭐가 있나 보고 있는 상황인 건데, 예전에 어, 대화처럼 오고 간 댓글들 중에는 드디어 결심했어, 이번 주 금요일 실행이다 라는 글이 있고, 그 밑으론 이런 실패야, 그 여자가 예전보다 일찍 왔을 뿐 아니라 남자와 함께였어 라는 글도 보입니다. 그 부분까지 읽어내린 란유웨이는 이제 사 개월 전 그때를 떠올리는데, 왜냐면 그때 란유웨이는 진짜 이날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제 실패한 것에 대한 후회도 해요. 음, 이후론 달려있는 댓글들이 뭐 핑계 대지 마라든지 쓸모없는 놈 같은 비난 일색이었는데, 그 밑으로 다시 장문의 글을 누군가 달아놓은 게 보입니다. 집 밖에서 기다리지 말고 여자가 들어오기 전에 집 안에 숨어 있는 건 어때? 혼자 사는 여자들은 의외로 현관 매트 아래 열쇠를 숨겨두기도 한다고, 그건 확인해 봤어? 라는 글이었어요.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마지막 글이 달립니다. 좋아, 토요일에 간다. 행운을 빌어줘.
이로써 란유웨이는 사 개월 전에는 실패했지만 지금이라면 완벽한 타이밍이라 생각하고 마음을 다지게 됩니다. 그때 란유웨이 집에 초인종이 울려요. 어, 밖으로 나가보니 택배가 와 있었던 건데 란유웨이가 이제 고무장갑을 끼고 어, 내용물을 확인해 보니 그건 인터넷 경매로 구매한 수영복이었어요. 음, 이걸 오늘 받게 되다니 이 또한 완벽한 타이밍이군 이라고 란유웨이는 생각하는데, 물건을 가게에서 직접 산다면 어, 그 과정으로 용의자를 좁힐 수 있는데 전자상거래를 통한 구입은 증거를 찾기 힘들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이미 란유웨이는 그 밖에도 어, 군용 칼과 야시경을 준비해둔 상황이었고, 그렇게 운명의 토요일이 되길 기다립니다. 근데 그 전에 이제 하나 처리해야 될 일이 있는 게 직장 동료에게 전화를 걸어요. 어, 원래 주말에 동료들이랑 캠핑을 가기로 한 약속이 있었는데 이번 일이 이제 자신에게 더 중요하다 보니 자신은 못 가게 되었다고 이제 말을 전하기 위함이었거든요. 후배는 선배가 먼저 가자고 해놓고 이제 와서 본인만 취소한다면서 뭐라고 하지만 란유웨이는 이제 특유의 쾌활한 모습을 보여주며 상황을 잘 무마합니다. 음, 그리고 저 토요일 날 아홉 시가 되는데 일부러 여자의 집에서 십 분쯤 떨어진 어, 인적이 드문 곳에 차를 주차하고는 여자의 집 앞까지 다가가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현관 매트 아래 손을 뻗어보는데 진짜 무언가 움푹 들어간 곳이 있는 걸 찾게 되고 완벽해 라고 란유웨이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흥분을 가라앉히면서 어, 열쇠로 문을 연 후에 조심스럽게 다시 열쇠를 매트 밑에 숨겨두고 집에 들어가는데, 란유웨이는 집안으로 들어온 건 처음이었지만 그동안 블로그를 통해 어, 집안 곳곳을 체크해 두었기에 낯설지가 않아요. 파랑색 벽지가 발린 벽을 기준으로 왼쪽에는 화장실, 오른쪽에는 침실이 있었는데 손전등으로 화장실 안쪽을 비춰본 란유웨이는 어떤 물건이 있는 걸 보게 되는데 처음엔 흠칫하고 놀라다가 이후 홀린 듯 그 물건을 혀끝으로 살짝 핥습니다. 어, 그건 파란색 칫솔이었는데 손이 벌벌 떨리고 어, 쾌감이 목 뒤에서 허리까지 내달리는 걸 느꼈다고 되어 있어요. <laughs> 제가 칫솔을 몰래 핥아본 적이 없는데 뭐를 발라두나 평소에. 신기하네. 어, 아무튼 어, 란유웨이는 이제 자신이 변태가 된 건가 하며 쓴웃음을 짓고는 현관이 보이는 창가 아래 몸을 낮추고 숨습니다. 그리고는 그녀가 오기를 기다리는데 방금까지 요동치던 가슴이 평온해질 때쯤 머리카락을 어깨까지 늘어뜨린 여자가 천천히 현관으로 이어지는 길을 걸어오는 게 보이기 시작해요. 란유웨이는 어, 숨소리를 죽이고 가져온 야시경을 통해 그녀를 지켜보는데 가벼운 발소리가 현관문에 다다를 때쯤 갑자기 딩딩딩딩 하며 휴대폰이 울리기 시작해요. 당황한 란유웨이는 휴대폰 소리가 자연스럽게 멈추길 숨죽여 기다리곤 불안한 마음으로 혹시 눈치챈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다행히 집 밖으로 소리가 새어나가진 않았는지 얼마 후 찰칵하는 소리가 나며 현관문 손잡이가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여성이 집 안으로 들어서자말자 란유웨이는 클로로포름을 묻힌 손수건으로 여자의 코와 입을 막고는 기절시켜버려요. 한마디로 뭐 성공한 거죠. 이걸 뭐 성공이라 해야 하나 싶긴 한데 어, 여자는 도와달란 말도 못한 채 쓰러졌고 안심한 란유웨이는 그제서야 야시경을 벗고 멈춘 휴대전화를 확인해요. 울린 전화는 캠핑을 떠났던 회사 동료가 걸어왔던 거였거든요. 그렇게 이제 새벽 세 시가 될 때쯤 어, 기절한 여성은 깨어납니다. 란유웨이는 자연스럽게 그 여성을 린치칭이라고 부르는데 기절해 있을 때 그녀의 가방을 뒤져봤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거죠. 어, 그녀가 이제 깨어나기 기다리는 동안 어, 캠핑 간 동료에게 뭐 전화를 걸어서는 무슨 일 때문인지 확인도 끝난 상황이라서 뭐 다시 전화가 걸려올 일도 없었고, 란유웨이는 어, 이십 센티미터가량 되는 군용칼을 린치칭 목에 겨누고선 말을 이어갑니다. 네가 인터넷에 올린 사진들을 잘 봤어. 사 개월 전에도 한번 찾아왔는데 그때는 실패했지! 라는 말을 해요. 린치칭은 어, 더듬거리면서 어, 제대로 된 말을 잇지 못하는데 란유웨이는 인터넷을 통해 구입한 수영복을 던져주며 옷을 벗고 이걸로 갈아입으라고 시킵니다. 린치칭은 얼굴이 창백해졌지만 어, 란유웨이가 벗어! 하며 어, 강압스러운 모습을 보이자 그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이제 린치칭이 수영복 상태가 되자 란유웨이는 그녀를 뒤에서 제압한 후 집 앞에 있는 해안가로 걷게 합니다. 새벽 세 시가 넘은 시간이라 그런지 이제 주변엔 아무런 인적이 없었는데 란유웨이는 계속해서 린치칭을 압박해 바다 쪽으로 걷게 시켜요. 린치칭은 턱까지 물이 차오르자 견디지 못하고 말을 걸어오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뭘 어쩌려고 그래요? 이렇게 참지 못하고 이제 말을 걸어온 거죠. 란유웨이는 이제 린치칭보다 머리 하나 정도 키가 컸는데 불안한 듯 말을 걸어오는 린치칭을 이렇게 내려다보더니 이러려고 라면서 두 손으로 린치칭의 머리를 물속으로 힘껏 밀어 넣습니다. 순간 린치칭은 무방비 상태에 깊은 수심 때문에 허우적거리게 되고 이후로도 란유웨이는 팔에 힘을 빼지 않고 계속해서 린치칭의 머리를 물속으로 밀어 넣어요. 그렇게 이제 오 분쯤 지나니까 자, 린치칭은 축 처진 모습이 되는데 란유웨이는 개미 한 마리 죽이는 것과 다를 바 없군이라고 생각해요. 이후 린치칭의 시신은 조류를 따라 흐르게끔 놔두곤 자신은 가방에서 수건과 마른 옷을 꺼내 입은 후 세워둔 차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자신이 빼먹고 남겨둔 물건이 없나 체크한 후 집으로 돌아가요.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일요일 열 시가 되었는데 그때까지도 란유웨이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어, 왜냐면 맨 처음 자신의 옷을 세탁했고 사용한 장갑이며 쓰레기 등을 새벽 시간에 맞춰 어, 수거차에 실어 버렸기 때문이었어요.
헌데 제일 중요한 것이 뉴스를 계속해서 확인하기 위함이었는데 발견된 시신에 대해 경찰과 언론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체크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란유웨이는 오 분 간격으로 새로 고침하면서 뉴스를 체크했고 아홉 시가 좀 지났을 무렵 기다리던 기사가 뜨게 되는데 새벽에 수영을 즐기던 여성이 익사에 발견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그것을 확인하고 나서야 어, 란유웨이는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댔고 그제서야 피곤이 몰려옴을 느끼게 되는데 그럼에도 또 하나 확인해야 할 것이 있어서 몸을 일으킵니다. 음, 그건 평소 자신이 엿보고 있던 블로그 어, 짙은 파랑색의 집이었는데 거기에는 오늘 정말 재밌었어. 수영을 몇 시간이나 하다니 피곤하니까 이만이라는 새로운 글이 올라와 있어요. 잠시만요. <laughs> 이, 이게 뭐죠? 어. 정황상 이제 블로그에 새로운 글이 올라와 있다는 건데 이거를 누가 쓴 걸까요? <laughs> 일단은 이제 란유웨이가 썼을 리는 없고 썼다고 해도 이제 죽인 여자 대신 썼다 하면 그 내용이 앞뒤가 안 맞죠. 그럼 다른 사람이 썼다는 건데 오히려 이걸 본 란유웨이는 안심하듯 그대로 쓰러져서 골아 떨어지고 말아요. 그리고 월요일이 되어서 란유웨이는 출근하게 되는데 신문에선 린치칭이 죽은 사건에 대해서 이미 수영 중 발생한 사고로 결론 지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확인한 란유웨이는 느긋하게 어, 커피 한 잔을 타고 사무실로 들어서는데 누군가가 다가와선 괄괄한 목소리로 란유웨이 너 정말 그러기야 라면서 말을 걸어요. 그건 회사 동료인 리리였는데 원래 주말에 같이 캠핑을 가기로 하고선 자신이 취소한 것을 탓하기 위해 찾아온 거였죠. 어, 란유웨이는 아이고 여왕님, 내가 뭘 또 그리 잘못했나요? 하며 장난스레 대받아치는데 리리가 다가와 하는 말이 너 때문에 샤오란이 얼마나 시무룩했는지 알아? 네가 온다고 해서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 안 온다고 하니까 계속 정신이 나가 있었다고 라고 말을 해요. 그나마 토요일 저녁에 너랑 통화할 때 잠깐 밝은 모습이 다였어. 언제 그녀 마음을 받아줄 거야? 라고 하는데 란유웨이는 샤오란은 아직 어려. 그런 이야기는 몇 년 뒤에나 다시 해 라며 돌아섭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아 근데 혹시 샤오란이 그날 칫솔을 두고 가지 않았나? 라고 물어요. 그 말을 들은 리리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선 뭐야 네가 그걸 어찌 알았어? 라는데 란유웨이는 신비한 미소만 지은 채 다시 돌아섭니다. 그리곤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난 샤오란을 사랑하는 게 아니다. 그저 어둠 속에 숨어서 훔쳐보는 쾌감이 좋을 뿐 이라며 소설은 끝이 납니다.
네, 알겠습니다.
빠밤. <laughs> 자, 해석은 아니고 뭐 어찌된 상황인지를 설명드릴게요. 어, 블로그 내용 중에 첫 출근 날 불이 났다는 글이 이천육 년이었고 란유웨이가 스토킹을 시작한 게 이 년 전부터라고 나오는데 바로 블로그 운영자, 어, 파란색의 집에 자기 이야기를 올리는 여성이 후반부에 언급되는 여자 후배 샤오란인 거예요. 그리고 주인공 란유웨이는 그 샤오란의 일상을 훔쳐보는 걸 즐기고 있었던 거죠. 그러던 중 란유웨이는 다크웹 사이트에서 누군가가 샤오란을 노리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크웹 사이트에서 이 여자를 노리겠어 라면서 글을 올린 사람은 란유웨이가 아니에요. 누구냐면 초반부의 샤오란이 이웃집에 예쁜 언니가 이사와서 친해졌다고 했죠. 그 여성이 바로 범인입니다. 샤오란을 노리고 다크웹에 글을 쓴, 어, 한마디로 린치칭인 거죠. 음, 이걸 사 개월 전부터 란유웨이는 알고 막으려고 했던 거예요. 왜냐? 린치칭이 샤오란을 죽이면 자기가 훔쳐볼 대상이 사라지니까. 그때 글을 보면은 린치칭이 사 개월 전에 찾아갔는데 곁에 어떤 남자가 있어서 실패했다고 했죠. 그 남자가 란유웨이인 겁니다. 란유웨이가 스스로 자기가 실패했다고 한 건 그날 샤오란을 죽이지 못했다가 아니라 샤오란을 노리고 찾아온 범인을 잡지 못했다인 거였어요. 그 일이 있은 후부터 어, 란유웨이는 계속해서 그 글을 북마크 해두고는 또 다른 댓글이 달리나 확인을 한 거죠. 음, 물론 여자 두 명을 죽이고 사진을 올린 것도 린치칭이 한 짓인데 최근에 다시 린치칭이 샤오란에게 접근을 하려고 하니까 란유웨이가 계획을 짠 거예요. 우선 동료에게 캠핑을 가자고 하고 자신은 빠져나옵니다. 그때 샤오란의 집은 비겠죠. 그리고선 범인에게 집 앞 매트 아래 열쇠가 있을 수 있으니 찾아보라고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범인이 쓴 글에 장문으로 댓글을 단 사람, 그게 란유웨이인 거죠. 음, 그럼 그 열쇠는 뭐냐? 어, 왜 란유웨이가 샤오란 집 열쇠를 가지고 있냐가 의문인데, 이야기 맨 처음 보시면 란유웨이가 자기는 나쁜 놈이라면서 부하 직원 집 열쇠를 복사해서 기획안을 빼돌리기도 했다 했었죠. 그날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일부러 집 앞 매트 아래에다가 넣어둔 겁니다. 린치칭이 집으로 들어오게끔 유인하기 위해. 그 후로는 아시다시피 수영 중 사고로 위장해서 린치칭을 죽인 거고, 다음날 블로그에 오늘 재밌었다라며 글을 쓴 사람은 샤오란인 거예요. 캠핑장 가서 놀았으니까. 란유웨이는 그걸 확인하고 음, 샤오란은 별일 없구만 하면서 꿀잠을 잔 건데, 그럼에도 이후에 이건 사랑은 아니야, 나는 잘못된 변태야 하면서 이야기는 마무리가 되는 거죠. 끝.